여기는 베란다예요. 어, 베란다에 나왔는데 오늘 이 염자를 보여드리면서 시작하는 이유가, 오늘은 요 아이 하나만으로도 제가 아이템을 <laughs> 제대로 잡은 것 같아서 음, 요 녀석으로 한번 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붓을 가지고 나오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일회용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좀 받아왔어요. 넉넉하게 이렇게 예, 물을 받아오고요. 음, 얘 깍지를 며칠 전에 제가 박멸을 한다고 어, 이렇게 비닐을 씌운 다음에 약을 막 뿌려놓고 거의 음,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이렇게 해서 충분히 살충을 했다고 했는데, 이렇게 지금 보니까 여기 깍지가 여기 사이에 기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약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붓으로 얘를 걷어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추운 베란다에 쭈그리고 앉아서 이거 오늘 살충 음, 하고 남은 이 잔재들을 처리를 해주려고 이러고 준비를 했답니다. 아, 진짜 이 깍지들이 음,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약도 많이 발전을 해서 웬만한 거는 친환경 충제나 살균제로 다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얘를 어, 매머드 약을 한 두 번 정도 살충을 했었거든요. 데리고 오기 전에. 그때도 깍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농장에서 충분히 약을 방제를 하고 또 이렇게 붓으로 깍지가 쌓아놓은 까만색 그 있잖아요. 흔적들을 깨끗이 다 지우고 왔는데도 어, 이렇게 깍지가 기생을 한다니까요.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여기 까뭇까뭇해진 게 다 깍지들의 흔적이랍니다. 얘네들이 여기다 또 똥을 싸놓은 건데 이거를 깨끗이 지운다고 지우기는 했었는데 아무래도 또 며칠 전에 또 깍지가 생기면서 이 흔적들이 또 남은 거죠. 어, 진짜 지저분해요. 저는 염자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얘를 무작정 약만 계속 뿌려서 이 잎장들까지 안 좋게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셀프로다가 음, 깍지를 한번 처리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한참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베란다에서 조금 날씨가 추워서 이걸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하고 약을 한 번 더, 어, 살충을 해주려고 해요. 뭐 친환경제다 보니까 뭐 크게 약을 살포하는 데한 두려움은 없어요. 왜냐면 친환경, 친환경제 충제 같은 경우는 음, 그래도 어, 농약보다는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믿고 하는 편인데, 아, 이게 베란다에서 키우면 이 냉해나 이런 거는 크게, 어, 걱정을 안 하는데 이 벌레가 걱정이에요. 벌레. 특히 깍지. 환풍이 안 되면 무조건 깍지는 오게 돼 있거든요. 깍지는, 어, 진짜 셀프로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흔적이 남으면 되게 보기 싫잖아요. 까뭇까뭇한 그 깍지 똥도 너무 싫고 이렇게 하얀 거 솜처럼 껴있는 것도 이거 이 느낌도 너무 싫거든요. 지저분해 보이고 그리고 식물이 간지러울 것 같아. 간질간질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간지러운 부분을 누가 긁어주겠어요. 음, 키우는 사람이 해줘야겠죠? 이렇게 이런 데 사이에, 이런 데 사이에, 이렇게 사이, 잎장 사이 이게 간격이 좁아가지고 좀 닦아주기가 힘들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채화 붓으로다가 하는 건데, 음, 이렇게 입면적이 넓은데 닦을 때는 그 우리 팩할 때 쓰는 납작붓 있죠. 그걸로 하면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제 깍지는 사이사이에 있다 보니까, 어, 이런 수채화 붓으로 사용을 해야 돼요. 이게 그리고 한눈에 이렇게 확 보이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살펴봐야 돼요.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지금 후라시를 제가 킨 상태라서 이게 잘 보이는 거지 베란다 불빛이 너무 어두워서 이 불이 없으면 아예 보이질 않아요. 아, 여기도 지금 대거 지금 군락지를 이루고 얘네들이 있는데 물을 이렇게 주면 깍지들이 물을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준 다음에, 어, 방제를 해주는 걸 하는 이유가 물이, 예, 닿으면 깍지들이 숨을 쉬려고 흙 속에 있던 아이들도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자꾸 묻히면서 깍지들이, 어, 숨어있던 깍지들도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그래서 또 약을 한 번 더 살충을 해주면 효과가 더 크겠죠. 음. 뭐 아무리 순하다 그래도 얘네한테는 충제니까, 뭐 영양제는 아니니까 그래도 효과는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더 뭐 이렇게 얘네들이 발현하지 않도록, 음, 최대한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물로 씻으면, 음, 편하기는 한데요. 지금 날씨가 많이 춥고, 그리고 요 염자를 제가 물을 되게 충분히 줬거든요. 한번 물 줄 때. 근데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물을 또 주면 이 말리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안 좋아요. 여기 깍지, 여기 똥 싸놓은 거 제가 지금 막 이렇게 비벼가지고 닦았어요. 까만 거 나오거든요. 깨끗이 닦아줘야 식물한테 좋으니까 이런 거 나올 때는 진짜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와, 너무 더럽다. 벌써 물이 지저분해지고 있어요. 여기도 사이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이 붓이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나오죠. 끝에 막 묻어 있거든요.
아, 오늘 음, 여기저기서 실방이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아는 분들 실방 하는데 이렇게 슬쩍 한 번씩 들어갔다가 뭐 어떤 분들 들어오나 무슨 얘기 하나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고 그러, 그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 요즘엔 진짜 음, 워낙에 유명하신 분들도 많고 새로 이렇게 다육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진짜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재밌더라고요. <laughs> 진짜 재밌는데, 아, 그거 보다가 아, 나도 영상이나 하나 찍어야 되겠다 <laughs> 이러면서 이런 마음으로 베란다에 나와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아는 척 안 하고 그냥 보다가만 나왔는데 아는 척 할 걸 그랬나? <laughs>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아, 그러니까 다육 키우시는 분들이 음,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되고 어, 원하는 어, 채널을 어, 또 예쁘게 꾸려가면서 성장해 가는 모습을 같이 다육하는 사람으로서 어, 응원을 드리고요. 음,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서 아예 <laughs> 미련도 없어요. 진짜 미련도 없고, 어, 그냥 내가 좋아서 재밌어서 이렇게 한 번씩 가끔씩 사부작 사부작 해서 영상 만들어서 뭐 만드는 것도 아니죠. 나와가지고 그냥 썰 몇 마디 풀다가 들어가는 건데, 음, 나는 이렇게도 하고 있다 뭐 이런 거죠. 뭐 그냥 특별하고 뭐, 어, 엄청난 스케일이 있는 그런 영상은 전혀 아니니까 겁내지 마시고 저희 영상에 와서 뭐 구독, 좋아요 안 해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아무런 어, <laughs> 기대도 안 하고 <laughs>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음, 부담 갖지 않고 그냥 보러 오셨다가 슬쩍 가셔도 어, 뭐라고 안 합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왕건이 하나 발견했어요. 왕건이, 어휴, 이건 진짜 아니죠. 이거를 방치하고 내비두면 얘가 살겠냐고요. 진짜 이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막 햇빛 좋은 자리 주려고 만들어주고 노력도 일도 안 하는데 <laughs> 그래도 이 정도는 해주자. 어, 그게 식물 키우는 사람의 어, 기본 어, 도리가 아니겠느냐. 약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나와서 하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생기기 전에 좀 잘하지. <laughs> 근데 그건 생겨봐야지 <laughs> 이렇게 또 신경을 쓰고 그렇게 되는 거랍니다. 제가 일부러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기라고 뭐 노력을 하진 않았지만 환경이 그렇잖아요. 이게 아파트 베란다고 또 갑자기 날씨가 한파가 오는 바람에 음, 여의치 않게 문을 못 열다 보니까 깍지가 생긴 거예요.
원래는 저도, 어, 해주는 게 없기 때문에 환기라도 잘 시키자 그런 주의인데 이번에는, 어, 제가 이거 진짜 눈치를 못 챘어요. 조금 들어왔을 때 깍지가 살짝 미세하게 있을 때 눈치를 챘었어야 되는데 진짜 여기저기 왕 발현해가지고서 창궐했습니다. 아휴, 진짜 깍지 창궐 중인 저희 집 베란다에. 근데 얘가 또 얼마나 많이 여기저기, 음, 이 새끼들을 막 날려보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미니 선풍기를 베란다에서 지금 아침 저녁으로 돌려주고 있기는 한데 이 녀석 몸에 있던 깍지들이, 어, 다른 곳으로 날아가지 않고 그냥 이 모주 곁에 있었으면 하는 마음밖에 없어요, 지금. 얘가 지금 모주인 거죠. 우리 깍지들의 모주, 염자. 어떻게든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네, 깍지 먹었다고 얘네가 뭐 금방 큰일 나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깍지랑도 잘 살아요. 그냥 애들이 얼굴이 이상해질 뿐이지. 이쪽은 조금 된 것 같은데 이게 된 것 같아도 이렇게 돌리다 보면 계속 나와요, 여기저기서. 깍지 똥 싼 것도 치워야 되지, 닦아줘야 되지. 바쁘다 바빠. 여기 하엽도 있어요. 하엽도 이렇게 물에 젖은 부스로다가 이렇게 슬쩍 건드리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니까 이럴 때 이제 하엽도 이렇게, 음, 슬쩍 이렇게 제거해주고, 깍지들이 어디에 많이 있냐면 여기 마디 있죠. 잎장하고 여기 위아래 마디 요 중간 사이에 요쪽 요 틈에서도 기생을 해요. 그러니까 깍지 약을 아무리 잘 뿌린다 해도 요런 데서 기생하는 놈들은 진짜 잡아내기가 어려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어, 아우, 십일 분이나 찍었네요. 어머, 진짜 지루했겠다. 아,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음, 영상 끝내고 이 깍지들을 더, 음, 잡아서 주리를 틀고 <laughs> 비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품 염자, 어, 오늘 깍지 박멸하는, 음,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